안녕하세요, JS카입니다. 자, 오늘은 EV9 차량 얼마 전에 사이드미러 고장나서 교체한 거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많은 분들께서 기아 오토큐 가셔가지고 교체를 무상으로 안하고 유상으로 뭐 하고, 이거 모터 수리하러 가서 뭐 십만 원짜리 교체만 하고 이렇게 유상으로 하신 분이 있던데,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거 무상으로 되거든요. 지금 저는 이 차가 지금 삼만 팔천 정도 탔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백미러가 얼마나 접고 펴냐에 따라 그 이제 고장이 날 수도 있는데, 지금 이렇게 빨리 고장 날 수는 없어요. 솔직히 다른 뭐 차들도 오랫동안 지금 몇 년 좀 오래 좀 타야 이게 고장이 좀 나고 하지. 지금 이제 뭐 이거 하루에 백미러 뭐 하루 한 번 두 번밖에 접고 펴고 안 하는데 이렇게 빨리 고장 날 수 없는 거예요. 요거는 지금 제가 볼 적에는 이브이나인은 이게 지금 모터가 뭔가가 이 출고 당시에 이게 잘못 설계가 된 것 같아요. 지금 다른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 EV9 동호회에 들어가 보시면은 많은 분들이 지금 요거를 여기 고장나서 수리하러 가시고, 뭐 어떤 분은 무상 교체 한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돈을 주고 교체를 해야 된다, 어떤 분들은 여기 뭐 충격이 와서 기스가 있으면은 뭐 무상으로 안 된다, 이런 분이 많은데, 지금 이거는 뭐 진짜 말 그대로 무상으로 교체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잘못된 거예요. 저는 이거 얼마 전에 이렇게 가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게 지금 동호회에 들어가 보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무상으로 교체를 하고 있더라. 많은 분, 많은 차가 이브이나인이 지금 수리를 고장이 많이 나서 지금 들어오고 있, 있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렇게 하니까 바로 그냥 어, 무상으로 교체를 해주고, 지금 제품이 있으면은 바로 해주고, 아니면은 다음에 부품을 주문해서 그때 다시 와, 오셔야 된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서 부품이 없어서 한 며칠 후에 이제 전화가 왔어요. 부품이 왔으니까 입고를 해라. 근데 뭐 요즘 가니까 수리하는 차가 엄청나게 많아서 계속 못 갔어요. 갔, 갔죠. 한번 갔는데 시간이 안 돼서 다시 오고 그랬는데, 이제 그냥 예약을 해서 그 예약 시간에 가서 그냥 교체를 하고 왔어요. 자, 요거 지금 보시면은 아주 깔끔하잖아요. 예, 완전 새 거예요. 그냥 완전 그냥 새 걸로 교체를 했고, 뭐 추후에도 뭐 저쪽 편에도 같이 접혀도 폈다 하기 때문에 운 좋아서 저 백미러도 언젠가는 또 빨리 고장이 날 것 같아요. 그때도 어, 가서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지금 그냥 가셔가지고 뭐 오토큐 갔는데 기스가 있어서 뭐 충격이 와서 뭐 이거는 유상으로 된다, 뭐 이렇게 하면은 동호회 이제 얘기를 꼭 하시고, 그리고 뭐 혹시나 이 영상을 보여드려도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꼭 무상으로 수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백미러 같은 경우는 모든 저 차 많잖아요. 모든 차들은 이 백미러에 충격이 오잖아요. 딱 충격이 오잖아요. 이렇게 봤죠, 금방 딱 충격이 오면 이렇게 그냥 딱 접혀요. 그냥 이렇게 딱 이게 원래 정상이에요. 이게 뭐 드드득 소리 났습니까? 안 나잖아요. 이게 원래 힌지에서 딱 걸려서 이렇게 수동으로 딱 접히게, 뭐 남차하고 박았을 때 이렇게 접히게 돼 있는 거예요. 이거 절대 안 부러집니다. 자, 그리고 뒤로는, 뒤로도 마찬가지인데, 뒤로도 요 살짝 이렇게 살짝 가면 이렇게 요 정도, 예, 요 정도 이렇게 살짝 꺾입니다. 예. 충격이 살짝 오면 이렇게 살짝 꺾이게 돼 있어요. 지금 완전하게 꺾이진 않는데 어느 정도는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살짝 꺾이게 돼 있어요. 모든 차들이. 이게 살짝 충격이 줬다고 안에 모터가 꽂아지면 안 되기 때문에 안에 다 이렇게 여유가 있습니다. 접히는 거는 수동으로 이렇게 접혀요. 예, 이게 정상이에요. 하고 딱 걸립니다. 이렇게 딱 걸려요. 중간에 이렇게. 예, 딱 걸립니다. 이렇게. 예, 걸리죠. 근데 이게 충격이 와가지고 뭐 기스가 났기 때문에 뭐 무상으로 안 된다, 이거는 지금 말이 안 되는 거니까 꼭 얘기를 하시고 꼭 무상으로 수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요 EV nine 무상 수리하는 거 요거 알려드렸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